창세기 23장 말씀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해수라 사라가 가난한 땅 헤브론 곧 기라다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해쪽 속에게 말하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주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쪽숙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르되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그 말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땅 주민 해쪽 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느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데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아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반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구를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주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며 에브론이 햇족속 중에 앉아있더니 그가 햇족속곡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르되 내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두려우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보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밭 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르되 내 주연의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사백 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무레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곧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해축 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안에 사라를 가난안땅 마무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무레는 곧 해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해쪽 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아멘